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뉴로핏입니다. 자, 여러분 제가 어, 오늘 유튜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된 건 정말 중요하게 전달해 드릴 내용이 있어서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뉴로핏 주가 어떻게 보시나요? 여러분들 지금 삼만 사천사백 원 높다고 보시나요? 아마 지금까지 보유하고 계시다면 분명히 만족하지 못하시는 분들일 거예요. 그죠? 저 또한 만족하지 못합니다. 저는 목표가가 기본적으로 십만 원이 넘었어요. 자, 근데 여러분들은 주가가 지지부진할 때 어떤 행동을 하시나요? 뭐 전문가들의 말을 들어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조언 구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다음에 차트 분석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재료, 그다음에 뉴스 같은 거 긁어서 정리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그다음에 수급, 그죠? 뭐 외국인이 샀다, 기관이 샀다, 이런 것들 체크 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자, 저 같은 경우에는 기업에 실제로 방문합니다. 제가 여의도에서 이십 년 넘게 근무를 했거든요. 증권사 직원으로서는 이런 거 알고 있는 거 다 기본이에요. 기본, 기본. 근데 항상 알고 있어야 돼요. 자, 근데 이제 고객분들이 많이 물어보세요, 저한테. 아니, 이거 종목 왜 이래요? 왜 안 올라가요? 그럼 제가 막 뉴스 가지고 있는 걸로 막 나와 있는 모든 데이터를 갖고서 브리핑을 해도 부족합니다. 저도 새로운 걸 알려드리고 싶으니까요. 자, 그래서 저는 기업에 실제로 방문을 합니다. 모든 데이터를 가지고 가서 질의응답을 진행하죠. 주식 아이알 담당자, 관계자, 더 높은 사람도 볼 수 있습니다. 이게 증권사 직원이라서 되는 게 아니라 이거 주주님들 특권이에요. 여러분들. 여러분들도 누구나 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번에 방문하게 되면서 새롭게 알게 된 정보가 있는데 이게 지금 여러분들 역대급입니다. 제가 이 자료를 정리해놨고요. 정보 오늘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드릴 거예요. 당연히 정보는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저는 목표가 십만 원 그 이상까지도 시황만 받쳐준다면 저는 역대급으로 수직 상승 나올 걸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을 고려해 봐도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고요. 사 페이지에 보시면 제가 시황 분석을 해놓은 자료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제가 이거는 여러분들에게 요구하는 거 단돈 일 원도 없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자료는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유로. 유로라고 문자만 두 글자 남겨놓으시면 자료 제가 여러분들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는 백 퍼센트 무료고요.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꼭 확인을 해보세요. 어, 혹시나 나는 뭐, 아, 문자 남겨놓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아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기업에 직접 찾아가시면 됩니다. 방문하시면 알려주실 겁니다. 관계자분께서. 어, 요거는 주주님들 특권이니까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도 시간만 되신다면 한번 가보세요. 그리고 제가 이제 힌트를 좀 드리자면 최근에 시장 사 페이지에 시황 분석해놨다고 말씀드렸죠. 시장 상황 참고하시고 최근에 급등한 종목이 상당히 많아요. 천일고속 힌트입니다. 천일고속, 동양고속입니다.
검색해보세요. 얼마나 올랐는지. 힌트 여기까지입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남겨주세요. 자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니까. 역대급 개별 호재 나와 있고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고 자료 받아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은 엄청난 수익 가져갈 수가 있을 겁니다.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유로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케이비에이, 케이비운용 에이아이 로봇 이티에프 순자산 삼 개월 만에 두 배로 올랐고 석 달 만에 두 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네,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 만 원에서 못해도 이십만 원은 갈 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어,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이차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세, 이때도 어, 되게 이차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삼천 퍼센트 상승하고 오백 퍼센트 상승하고 천 퍼센트 상승하고, 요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렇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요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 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런 모습을 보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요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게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은 휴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이천이십구 년까지 연평균 무려 사십오 점 칠 퍼센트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이천삼십 년까지 무려 팔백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자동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내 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어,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버, 제 번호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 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공일공 이일구구 칠삼칠이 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